이런 걸 다 떠나서 적극적인 역할을 하시겠다.
나서서라도 내가 하겠다고 자청을 해야 할 판이죠.
예, 알겠습니다. 또 궁금해하시는 <laughs> 질문 가운데 하나가 이재명 성남시장하고는 어떤 관계시냐?
예.
<laughs>
아니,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 할 때 정통 대표를 했어요.
예, 정통. 예, 예, 예.
그리고 제가 시장 출마할 때 가서 우리 이재명 시장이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 대표를 했는데 나중에 이재명이 대선 나오면 내가 이재명과 통하는 사람들 대표해 줄 용이 있다.
예. 예.
내가 그렇게 얘기한 몇 년 됐죠 그때.
아, 이천십 년에.
예, 예, 예.
예, 이천십 년에 이제 지방선거가 있었으니까요.
그랬어요. 예, 예. 그때 그랬어요.
예, 예.
근데 나보러 그거 하라 소리는 안 하던데. 당이 달라서 그런 모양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그렇군요. 아, 이거 지금 야권의 유력 주자로서 또 이제 부상한 상태기도 하고요.
예.
예.
뭐 저로서는 기분 좋은 일입니다.
음, 또 정청래 의원과는 또 어떤 관계냐 이런 궁금증도 있으십니다.
뭐 오래된 동지죠.
예.
이제.
뭐 지금은 다 이제 당이 달라서 이제 좀 흩어져 있지만은, 음,
그러나 뭐 당이라는 게 또 뭐 영속불멸한 정당이 어디 있었습니까? 우리나라 나오고 나서 백이십 개 정당이 있었던가요?
음, 한국 헌정사의 불행입니다. 이게 사실은. 예.
예.
지금 국민의당 같은 경우 경선으로 인해서 아주 뭐 시끄럽습니다. 그, 그 통큰 합의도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.